이 친구는 가만히 있고, 여러분 모델링한 대상이 있다거나, 아, 이 친구는 너무 맨날 보는 거니까 지워볼게요. Delete. Add를 누르셔가지고 mesh 중에 가장 뭐라고 할까요? 멋진 monkey라는 애를 띄워보겠습니다. 정면이 어딘지 봐야 되겠네요. 7번. 7번은 꼭 누르셔야 돼요. 위에서 보는 관점. 자, 요번에 하는 거는 얘를 막 움직이게 하는 건 여러분 마음대로 해도 돼요. 요번에 하는 거는 조금 개념이 조금 틀립니다. 동그란 트랙을 만들어서 카메라가 이 원숭이가 지금 혼자 있는데 뭐 여기다 남자 원숭이라고 쳐보고 여자 원숭이를 달아줄 수도 있겠고 그건 자유예요. 아, 그런데 이제 이 카메라는 고정된 걸로 씬 두 번째 씬이라고 가정해보고, 자, 지금 아직 아무것도 안 한 겁니다. 위에서 보는 관점에 놓으시고요. 자, 지금 하는 거는 오늘의 주제입니다. 첫 번째 절차는 Add라고 하는 곳에 가서 커브. 이 커브는 일러스트레이터에서 pen tool이나 shape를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런 형태들입니다. 여기 가장 단순한 녀석이 서클이고요. 나머지는 Bezier, pen tool 다루는 것 같은 느낌이고요. 여기 따로 path 따로 있네요. 자, 일단은 커브 안에 있는 서클을 눌러보겠습니다. 이 서클은 형태가 없는 애예요. 형태가 없는 애입니다. 보자마자 너무 좁다 보니까 카메라가 이 원숭이를 찍기에는 너무 공간이 좁아. 두 번째 절차로 S를 눌러서 이렇게 좀 넓게 잡아주셔야 돼요. 멀리서 잡아야 되겠죠. 카메라가 볼 정도로. 일단 중간에 끊어봤는데 마음에 안 드시면 요 카메라 수준까지 S를 눌러서 일정한 비율로 늘려주는 아주 쉬운 단축이죠. 조금만. 오케이. 그 정도. 나중에 마음에 안 드시면 바꿀 수 있어요. 자, 이런 상태입니다. 이게 레일이에요. 레일. 레일 따라가면서 카메라가 주인공을 비친다면 아주 멋진 카메라 무빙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뭘 하려고 하냐면은요. 이 원숭이를 이 카메라가 뭐죠? 예전에 그 최진실이랑 최수종이 나왔던 그 두 분의 배우 나올 때 엔딩 장면에 카메라가 쭉 돌아가는 거, 그게 유행이 돼서 그런 장면을 많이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자, 일단 카메라를 찍으시고요. 자, 카메라를 선택해 주세요. 카메라를 선택하신 다음에 Shift 키를 누르면서 너 이 서클을 선택해 주세요. 이 순서가 맞아야 돼. 카메라 찍고 아니면 동그라미 찍고 뭐 찍고 움직일 대상을 먼저 선택하고 너 Shift 누르면서 이 커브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선택해 줘야 돼요. 됐나요? 예. 순서가 틀리면 안 돼요. 다시 카메라 찍고 그 다음에 Shift 누르면서 라인을 선택해 주시고 컨트롤 P, 프린트하는 P가 아니라 path의 약자예요. 자, 이렇게 누르면 이런 옵션이 뜨는데 Follow Path 따라와. 아, 이거는 이제 parent라고 하는 개념의 줄임말이 아까 컨트롤 P였네요. 이걸 눌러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밑에 있는 timeline을 이렇게 올려보겠습니다. Keyframe은 없는데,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 스페이스바를 눌러볼게요. 어때요? 카메라가 빙 돌지 않아요? 근데 우리는 카메라 관점을 좀 봐야 되겠지? 카메라가 보는 관점으로 이동하는 게 세 번째 단계입니다. 즉 0이라고 쳐주세요. 자, 스페이스바. 바로 이 장면을 이렇게 연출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주인공이에요. 근데 저 monkey는 사라지고 다른 애가 이 자리에 와도 돼요. 아시겠죠? 카메라만 움직이는 거지 대상은 여러 명이 같이 와도 상관없어요. 어벤져스 멤버들이 보인다면 앞뒤에 있는 사람들이 막 누가 앞에도 보이고 뒤에도 보이고 막 꾸밀 거예요. 멈춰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카메라가 보는 관점은 늘 지금 같은 경우는 주인공만 다뤄도 되는데 약간 카메라를 멀리 보는 것처럼 꾸미게 보겠습니다. 카메라는요, 여러분들이 보는 관점을 바로 늘 반복해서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제가 N키를 눌러볼게요. 요거는 비슷비슷합니다. 이걸 누른 다음에 이거 보는 거를 여러분들이 카메라가 보는 시선처럼 고정해서 잠궈주는 요거를 눌러주시고요. 요거는 이제 닫을 겸해서 N키를 눌러보겠습니다. 참고로 여기 제가 키 조작할 때 여기 내용들이 나오니까 screencast라고 하는데 요 내용을 좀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0 시점이니까 이제 여러분 Blender에서는요, 그 휠을 많이 이용하죠. 카메라를 저는 좀 멀리 떨어진 것처럼 좀 빼볼게요. 그리고 카메라를요, 저 원숭이가 잘 보이게 휠을 누르면서 이렇게 좀 돌려보겠습니다. 조금 멀리서 볼까요? 휠을 조금 가까이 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요 정도로 한번 잡아보겠고요. 이 사람이 주인공이에요. 주인공이고 나머지 여기저기에 뭔가 막 이게 이제 남녀 주인공인데 차량들이 왔다 갔다 하고 막 비행기도 왔다 갔다 하는 그 아주 라인 따라가는 특집으로만 path 애니메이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봐보세요. 여러분들이 낮추고 싶다면 역시 휠을 딱 조절해서 이렇게 해주셔도 낮출 수가 있습니다. 지평면도 보이고, 자, 이렇게. 예, 오른쪽 이거 뭔가 제가 뭘 눌렀는가 좀 보이시죠? 자, 일단은 저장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건 두 번째 씬. 예, 컨트롤 S를 눌러서 저장을 안 하면 또 안 되겠죠. 와, 여기 대기자들이 많네요. 아직 저장도 안 하고 했단 말이야. 예, 이거는 뭐 굳이 영어로 안 써도 되는데, scene, S C E S C E N E, scene, scene 2라고 하겠습니다. 저장을 해놓고요. 자, 이제 여기까지 보셨으면 얘들만 뭐 보면 너무 재미없죠. 저기에 무슨 네모난 박스가 이렇게 날라온다거나, 지금 여기 원숭이는 혼자 있잖아요. 자, 근데 이 카메라 view에 맞춘 상태에서는 키 조작을 하시면 안 돼요. 그냥 0 누르시고, 0 누를 때는 늘 내가 보는 관점이고, 0 한번 누르면 그냥 여러분 맘대로 여기저기 보거나 7번 누르면 여러분 맘대로 볼 수가 있겠죠. 자, 원숭이 한 마리 드디어 짝을 만났습니다. 혼자 있었잖아. 자, 그럼 짝을 만났어요. Shift D는 복제. 오른쪽에 보이시죠? 이렇게. 드디어 등 돌리면 안 돼. R. 자, 드디어 남녀 주인공이 만났습니다. 이 둘을 지 맘대로 움직여 볼게요. 아, 여기 뭐가 보이실 거예요, 요거. 자, 이건 제 맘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야, 나는 너 없이는 죽을 것 같아. <laughs> 좀 유치하죠? 네, 왜소한 분과 덩치 큰 두 분이 만났습니다. 0에다 놓고 보시죠. 빰, 빠바밤, 빰, 빠밤. 아, 음악이 좀 생각이 안 나는데.
자, 요번에는 글씨를 추가해 드릴 텐데요. 글씨는 예, add라는 곳에 가서 이 보는 각도에 따라 틀릴 것 같은데 지금 top view에 해당되는 자, 7번 number pad 7번을 누르고 꼭 쓰셔야지 이 각도에서 보인다고 합니다. 일단 add에 가서 텍스트 꼭 여기 보여요. 데려와야 돼요. 써져 있지만 G를 눌러서 적당히 G를 제가 여러 번 눌렀어요. 자, 됐네요. 크기는 S, G. 자, 3번 각도에서 본다면 이쪽에 조금만 틀어봐도 알아요. 이 상태에서 건드리면 복잡한 일이 벌어지지만 3번은 오른쪽에서 보고 있는 right view죠. 이 부분을 좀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3번, 1번은 정면, 7번은 위. 137만 아셔도 좋아요. 그 다음에 내어져 있는 애를 세워야 되기 때문에 R을 이게 꼭 보셔야 돼요. 아, 이게 어느 쪽으로 뒤집어야 될지. 이 도구를 이용해서 만드는 게 오히려 더 어려워요. 자, 3번 놓고 R 슬쩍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렇게 대략 잡아줘도 되는데 각도가 내 마음대로 아니면 바로 여기서 마이너스, 지금 88이 아니라 마이너스 90 엔터키를 치겠습니다. 자, 빈 곳 찍고, 자, 세워졌네요. 그리고 글씨를 수정하실 때는 edit mode인 탭키를 누르셔가지고 Blender 3.0, 자, 정면인 1번에서 보겠습니다. 아, 지금 글씨를 쓰는 중이구나. 아니, 이런 글자를 썼더니 탭키, 야, 드디어 나왔습니다. 정면 약간 공중에 뜨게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저 느낌. 아, 글자 수정하실 때는 항상 탭이라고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2.9인데 2.9 탭. 자, 한글 표기는 좀 자유롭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한글은 메모장을 이용해서 뒤에 붙인다거나 뭐 여러 가지 방식이 있다고 하더라는데, 한데, 자, 이 친구에다가 두께감만 뒤에 한번 주는 부분을 한번 연출해 볼 테니까 일단 글씨를 한번 이렇게 세워주시고요.
네. 자, 현재 텍스트를 선택했는데요. 텍스트에 해당되는 부분이 방금 얘가 추가했던 텍스트가 얘거든요. 텍스트. 예, 텍스트가 보이고 있는 이 친구가 있는데 바로 이 영역입니다. 이 영역. 이 영역을 제가 더블 클릭 한번 해볼게요. 아니면 윗부분을 더블 클릭. 자, 이제 글씨와 관련된 속성을 좀 바꾸는 부분을 지금은 예, 글씨와 관련된 속성들이 여기 나와 있는 내용들 중에서 이 부분을 한번 두께를 주는 부분을 한번 고려를 한번 해볼게요. 이제 펼쳐 내렸을 때 두께감 주기라. 이게 옵션이 워낙 복잡해서요. 텍스트. 일단 입력한 상태에서 자, 글씨를 선택하신 다음에 하단에 보시면 A라고 있습니다. 이 A가 글씨와 관련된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 보면은 폰트 A 봐주세요. T라고 안 써 있죠. A입니다. A. A라고 써 있고 이건 paragraph, 좌로 정렬, 중앙 정렬. 변화가 있는지 볼게요. 아, 이게 중앙 정렬인가 봐. 자, 여러분도 한번 찾아보세요. A. 글씨 찍고 해야 돼. 중앙 정렬 돼 있고요. 쭉 기타 보면 뭐 자간이라던가 뭐 이런 부분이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건 paragraph는 문단이라고 하는 속성이고요. 그 다음에는 폰트. 폰트 잘 봐주세요. 요게 독특하더라고요. 여기 있는 요거 open font. Open font. 이걸 눌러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폰트가 있는 곳에 가서 이제 떴어. 여러분이 알고 있는 서체에 있나요? 영어 위주로 돼 있어요. 영어 위주로. 자, 좀 축소해서 로딩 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자, 로딩이 참 걸리고 있어요. 자, 제가 창을 누르다가 닫혀버렸네. 아, 이제 열렸네요. 자, 로딩이 이렇게 스크롤바를 이용해서 이렇게 내리시다 보면 여러분들이 무료 서체 중에서 하나 골라야 돼요. 영어 위주로 좀 소개가 돼 있어요. 주로 이제.
자, 그렇다고 저작권 서체를 좀 쓰긴 좀 그런데 로딩이 아직도 되고 있나 봐요. 서체가 좀 많이 들어가서 영어로 썼기 때문에 영어 서체 중에 물론 이제 요거는 연구용이기 때문에 하나를 좀 골라 보겠습니다. 좀 투박한 거 말고 다른 분위기. 아, 이건 뭐죠? 미국이나 이런 데 신문사 글씨 같은 거 같지 않아요? 제가 한번 바뀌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체크, 오픈 폰트. 어때요? 바뀌어 있긴 하죠. 좀 난해합니다. 난해해요. 한국어는 어도비 프리미어처럼 서체가 안 맞으면 legacy title처럼 네모나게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국어 같은 경우는 SVG 형태로 가져와서 두께감을 줄 수도 있습니다. SVG. 일러스트레이터에 선을 깨주고 한다거나 이런 방법으로. 자, 일단은 서체 바뀐 건 보셨을 겁니다. 와, 멋있는데, 제 나름대로 멋있게 보였습니다. 자, A라는 곳에 가서 폰트, Geometry. Geometry는요, 잠깐만요. 너무 화면 밖에 있어가지고요. 1번 이쪽으로 끌어와 보겠습니다. 좀 틀어봤어요. Geometry 가셔가지고는 extrusion. 이게 두께를 주는 거예요. 쭉, 예, 쭉 보이시죠? 요렇게 이렇게 해서 두께를 주는 거라고 합니다. 자, Blender에서 만든 글씨가 하늘에 떠 있습니다. Blender 2 포인트 쭉. 자, 지금 카메라 view로 봤을 때 어떤 느낌일지를 잠깐 틀어보겠습니다. 어이구, 이거 화면 바뀌니까 얘를 움직여 놓거나 너무 바짝 붙으면 안 되니까 멀리다 놓고 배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가 이렇게 움직인다거나 그런 장면도 연출할 수도 있겠습니다. 조금 저쪽으로 보내야 되겠네요. 7번 더 가라, 더. 0. 자, 예, 좀 내려야 될까요? 좀 단순하죠? 어휴, 뒤통수도 봤습니다. 아주 카메라맨이 위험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글씨에다가도 두께를 줘서 화면의 일부가 되는 것처럼 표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요렇게, 예, 글씨에다 두께 줘요. 잠시만, 이거는 나중에 이제 material을 집어넣어야 되겠죠? Material, 재질을. 재질은 지금은 똑같이 나올 텐데. Render view, 바닥에 plane을 깔아놓고, 예. 자, 바닥에는 plane을 깔아놓아야 되기 때문에 7번 항상 바닥에 있어야 돼요. Add로 가서 Plane S S 조금 한 칸 한 칸 띄우면서 해줘야 돼요. 아이고, 더 느려야 되겠다. S 7번 위에서 본 거, 1번 아래에서 본 거, G 조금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잠긴 것처럼 보일 것 같습니다. 자, render view에서 일단 느낌만, 아, 이런 느낌이구나 보고 있습니다. 제로 화면 view.